우리 동네 정책통 서른두 명 전부 단 한 명도 입지 않은 그것, 여름 물놀이 필수템은?
요즘 날도 덥고 물놀이하러 많이들 가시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작년 여름부터 올해 칠월까지 물놀이 중 사망한 분들 서른두 명 전부 구명조끼를 안 입으셨답니다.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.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물놀이 할 땐 무조건 구명조끼, 계곡이든 바다든 수심이 얕아 보여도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. 특히 어린이들은 꼭 몸에 맞는 조끼 입혀주시고 항상 어른이 바로 옆에서 지켜보셔야 해요. 물놀이 가시기 전엔 날씨도 꼭 확인하시고 파도나 조류가 심한 날은 미루는 게 상책입니다. 혹시 물속에서 쥐가 나면 당황하지 말고 엄지발가락을 앞으로 당기면서 천천히 뜨셔야 합니다. 심한 상처나 익수사고 땐 백십구 부르고 구조요원 도착 전엔 심폐소생술이나 응급처치도 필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팔월엔 해파리 사고도 많아지니까 긴 옷이나 전신 수영복으로 피부를 보호하시는 게 좋습니다. 쏘이면 바닷물로 씻고 플라스틱 카드로 촉수 떼내야 하고요. 증상이 심하면 꼭 병원 가셔야 합니다. 정부에서도 지금 물놀이 특별안전대책기간 운영 중이라 해수욕장, 계곡, 국립공원마다 안전요원도 늘고 점검도 강화하고 있답니다. 여름은 시원하고 즐겁게 보내셔야죠. 안전수칙만 잘 지키면 걱정 없습니다. 물놀이 즐겁고 안전하게 다녀오세요.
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